이천십구 년 삼월 육일 수요 예배 설교입니다. 전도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제목은 캄캄한 날을 생각하고 대비하라는 것입니다. 요절은 팔 절입니다. 사람이 여러 해를 살면 항상 즐거워할지로다. 그러나 캄캄한 날이 많으리니 그날을 생각할지로다. 장래일은 다 헛되도다라고 했습니다. 다른 성경에는 이 구절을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만일 사람이 오래 산다면 모든 날에 기뻐해라. 그러나 어두운 날들도 기억해야 하니 이런 그러한 날들이 많을 것이기 때문이다. 장래일은 모두가 헛되다라고 번역했습니다. 매튜 헨리는 이 본문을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햇빛에 의해서 다른 사물들을 본다는 것은 즐거운 일이다. 생명이 아름답다는 것 또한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다. 생명은 모든 사람에게 즐거운 것이다. 생명이 아름답다는 것은 자연 세계에서도 나타난다. 그러나 아무리 유쾌한 마음이라도 낙심시키는 것은 있고 명랑한 성도들에게도 은혜로운 슬픔이 있다. 여름의 낮이 지나가면 겨울밤이 오리라고 기대해야 한다. 아무리 낮이 길어도 밤이 있듯이 또 아무리 밤이 길어도 아침이 있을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캄캄한 날이 오기 전에 미리 그것을 생각한다면 정작 그날이 올 때에 덜 무서워할 것이다 라고 해석했습니다. 우리는 이 성경 말씀대로 캄캄한 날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환난의 밤이 있고 죽음의 날이 오고 있고 마지막 심판의 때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캄캄한 날들을 생각만 하고 있으면 마음이 무거워지고 우울해집니다. 이런 생각을 해서 유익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항상 기뻐하고 즐겁게 살아야 될 우리가 아직 오지도 않은 환난과 죽음과 심판을 미리 염두에 두고 걱정하고 고민한다면 행복할 수 있을까요? 그렇게 우울하게 인생을 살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짧은 인생인데 즐기면서 살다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만약 우리에게 닥칠 캄캄한 날들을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알고 대비해 두는 것이 현명한 사람일 것입니다. 환난의 캄캄한 날들, 죽음의 날, 그리고 심판의 날이 왔을 때 초연하고 당당하게 대처할 수 있는 비결이 있을까요? 하나님, 우리가 캄캄한 날들 때문에 우울해하거나 침통한 마음으로 괴로운 나날을 보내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우리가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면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본문 팔 절에도 사람이 여러 해를 살면 항상 즐거워할지로다 라고 했고, 구 절에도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청년의 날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과 네 눈으로 보는 대로 쫓아 행하라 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살다 보면 항상 기쁜 날만 있는 것도 아니고 항상 즐거워할 수 있는 날만 있는 것도 아닙니다. 또 항상 어리고 항상 젊고 항상 패기 있는 청년의 기상과 건강한 육체로 머물러 있는 것도 아닙니다. 캄캄한 날은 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연 세계에서도 낮과 밤이 있고 명암이 있는 것처럼 우리 인생은 어쩔 수 없이 여름과 겨울을 만날 수밖에 없고 바람 불고 비 오는 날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형통한 날도 있고 곤고한 날도 있는 것입니다. 이런 자연의 법칙과 인생의 경륜을 알면서도 자기에게는 닥쳐오지 않을 것처럼 대비하고 있지 않는다면 어리석고 미련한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태풍과 폭설에도 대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대비한 자에게는 캄캄한 날들이 올지라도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올 것이 왔다 이렇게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준비해 두었던 것들로 대처해서 피해를 줄이거나 안전하게 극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전혀 대비하고 있지 않은 사람은 당황할 수밖에 없고 결코 평안할 수 없습니다. 고스란히 광풍에 쓰러지고 심판을 면할 수 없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타난 지혜로운 성도들은 캄캄한 날들을 대비하고 대처해서 승리했습니다. 노아는 홍수 환란이라고 하는 캄캄한 날들을 방주를 예비함으로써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자기 가족 여덟 명 모두 구원받을 수 있었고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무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던 사람들은 살아남질 못했습니다.
잠언 육 장 육 절에서 십일 절에 보면 게으른 자는 개미에게로 와서 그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고 했습니다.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간역자도 없고 주권자도 없지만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해서 추수 때의 양식을 모은다고 했습니다. 미물들이지만 일할 수 없는 캄캄한 날들이 올 줄을 알고 여름 동안에 부지런히 양식을 준비했기 때문에 극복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은 개미만도 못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사도 바울도 캄캄한 날들을 대비해서 일체 비기를 터득했다고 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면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에 배부르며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 비기를 배웠노라고 간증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캄캄한 날들을 많이 만났었지만 잘 이겨낼 수 있었고 감옥에 갇혀 있을 때도 기뻐하고 감사했고 또 매맞고 굶고 헐벗었을 때도 전혀 당황하지 않고 마음의 평안함과 행복을 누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도 십자가를 대비해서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셔서 사선을 넘는 기도로 준비를 하셨기 때문에 담대하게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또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주인이 돌아올 것을 알고 장사하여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남겼던 종들은 마지막 심판의 날에 칭찬과 상급을 받았지만 알고도 대비하지 않았던 미련한 종들은 바깥 어두운 데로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저는 설교 준비를 가급적 미리 준비합니다. 최소 하루 전에는 준비를 합니다. 왜냐하면 미리 준비해두면 그만큼 여유를 갖고 묵상할 수 있고 내 것으로 온전히 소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내가 먼저 행하면서 가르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하면 마음이 평온합니다. 그러나 갑자기 무슨 일이 발생하면 설교 당일날 준비가 덜 된 상태에서 말씀을 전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마음이 편치 않고 부족감을 느낌으로 기쁨도 반감이 됩니다. 어차피 해야 될 일이고 어차피 닥쳐올 일이라면 미리 하는 것이, 미리 준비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다 라는 것을 많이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매일 새벽마다 기도하면서 그날 그날을 준비합니다. 또 토요일과 주일 밤에는 교회에서 철야 기도를 하면서 주일 설교를 준비합니다. 또 개인적으로는 캄캄한 날들 대비해서 기본적으로 마음에 간직하고 있는 능력의 말씀들이 있습니다. 그 말씀을 언제나 되새기면서 살아갑니다. 즉, 감당할 시험, 반드시 피할 길이 나온다. 마침내 복이 된다. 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만 붙들고 있으면 그 어떤 캄캄한 날에도 다 이겨낼 수 있습니다. 당황하지 않습니다. 평온한 마음을 유지할 수 있고 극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가장 좋은 것을 주실 것이다 라는 마태복음 칠 장 말씀을 항상 의지하고 믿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언제나 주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좋은 길로 또 가장 최고의 것으로 축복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기도에 이렇게 응답해 주셨습니다. 너는 행복한 목사가 되라. 나는 네가 행복하게 목회하기를 원한다. 내가 책임지고 너를 장수하게 해주겠고 평안함과 건강함으로 지켜주겠다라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저는 이 응답을 믿고 확신하고 의지하기 때문에 환난의 캄캄한 날이 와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잠시 근심을 했다가도 금방 회복이 됩니다. 저는 노후에 굶어 죽을까 봐 걱정하지 않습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대로만 순종한다면 까마귀를 통해서라도 먹을 것을 공수해 주시려고 믿고 있습니다. 저는 죽게 되면 내 몸을 화장해서 그 가루를 창원교회 앞 공원에 뿌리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 서원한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 마지막 주님의 심판대 앞에서 기쁨으로 서게 될 줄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처럼 캄캄한 날이 올 줄을 알고 있다면 기도와 말씀으로 대비하십시오. 그것이 지혜입니다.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생각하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반드시 캄캄한 날도 있기 때문에 기도와 말씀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하나님께 응답받은 대로 행하기만 한다면 언제나 감사하고 평안할 것입니다. 그렇게만 한다면 캄캄한 날은 와도 좋습니다. 오히려 윈드서핑을 즐기는 사람처럼 인생의 스릴을 만끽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밋밋한 날보다 캄캄한 날이 있어서 더 기쁨이 배가 될 수 있고 더 행복해질 수 있을 것입니다. 더욱 큰 감사를 느끼면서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같이 캄캄한 날들을 생각하고 대비해 둠으로써 주님이 주시는 모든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행복한 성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